이거 귀칼본 얘기 잠깐 해드리면은, 일단 귀칼 이제 그 파티 짜서 보러 갔는데 이거 관은 그걸 갔거든요. 돌비 아트모스 머시기? 그 메가박스 거였는데 강큐 형이 자기 집 앞에서 꼭 봐야겠다고, 아마 이제 집에 가기 편하려고 그런 거겠죠? 곧 죽어도 메가박스를 가야겠대요. 그래서 이제 돌비 아트모스 머시기를 예매를 했는데, 제가 예매를 했는데 근데 그때 이제 그 공지가 떴었어요. 그, 그 보신 분들 있을 것 같은데 돌비 아트모스관이 사실 무슨 포맷 같은 걸 적용을 해야 그 음질이 나오는데, 알고 보니까 귀멸의 칼날 쪽 극장판 이 음질을 뭐 빼먹어가지고 그래서 사전 상영회를 했는데 그게 사실 이 아트모스 관의 포텐셜을 다 살린 그게 아니었대요. 그래서 <laughs> 해골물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거 보고 온 사람들 막 사운드 쩐다 뭐 이런 걸 남겼는데 알고 보니까 그게 해골물이었다는데, 그러니까 나는 이제 이십오 일 어제 갔는데 진짜 다행히도 이십삼 일인가? 그때 해결됐다는 공지가 떴어요. 그래서 이제 정말 다행히도, 그러니까 어차피 무조건 거길 가야 됐거든. 해결이 안 돼도 어차피 표를 바꿀 순 없어가지고 그 수요일부터 다시 출근도 해야 되고, 다행히도 이제 해결이 됐는데 그 되게 신기한 게 그 아트모스 관 들어가 보면은 천장이랑 벽에 사방에 스피커가 하나씩 다 달려 있거든. 그러니까 온 사방이 그냥 스피커야. 무한성처럼. 근데 나중에 이제 싸울 때 위에 막 까마귀가 날아다니는데 소리가 위에서 나는 것 같더라고. 이게 사운드를 그런 식으로 이제 그 입체적으로 들려주는 그런 관인가 봐요. 저도 그 처음 가봤는데 아무튼 사운드가 좋긴 좋았습니다. 근데 표가 진짜 비쌌어요. 만 구천 원이에요. 할인도 안 되고 진짜 그냥 치킨 한 마리 값 일 인당. 엄청난 가격. 대신에 웅장한 스피커를 들을 수 있다. 그 이제 애니, 그게 이제 돌비 아트모스 관이었고, 근데 제가 또 한 가지 놀란 게 있는데 여기 가기 전에 잠실 애니메이트에 들러서 그 아베무지카 카페를 갔거든. 이 애니메이트 카페 잠실 롯데점에 있는 이 카페를 갔단 말이에요. 근데 여기서 메뉴 주문하다가 진짜 개 놀라운 걸 봤어요. 이게 시키면은 이렇게 음료랑 이제 굿즈를 하나 주잖아? 근데 메뉴 선택에 그 키오스크로 하는데 음료 안 받기 버튼이 있더라고.
그거 보고 진짜 굉장히 놀랬어. 음료를 안 받는 버튼이 있어. 그러면 그걸로 주문하면 여기 위에 여기 그 빨대에 달려있는 이거 있지, 이거 이거 거는 거, 이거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재질로 돼 있는 받침대 하나 받고 끝나는 거야. 근데 이게 막 그런 단단한 재질은 아니고 그냥 약간 코팅된 종이 같은 거라 이게 막 엄청 영구적으로 쓸 수 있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. 근데 그냥 이제 이것만 받고 음료를 버리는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. 전 너무 놀랬어요. 그러니까 항상 드는 생각인데 나 빼고 다들 돈이 많은 것 같아. 살면 매번 그 생각이 들어. 이거 사실 나만 나만 월급이 안 오르고 나만 돈을 못 벌고 다들 어디서 돈을 많이 버는 건가? 어떻게 이런 선택지가 있는 거지? 새삼 놀랬습니다. 뭐 카페는 뭐 별거 없긴 했어요. 그냥 이거 음료 먹는 게 다라서. 예, 원래 오타쿠 장사가 다 그렇죠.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거 그 무한성편 딱 보러 갔는데 어 일단 이게 삼 부작이거든요. 이 년에 하나씩 나온대요. 그러니까 이제 지금 거 보고 이 년 뒤에 보고 그 다음에 이 년 뒤에 이제 마지막 무잔 레이드가 나오는 거지. 그러니까 총 사 년 걸린다는 얘기인데 앞으로 사 년 뒤면 몇 살이지? 지금 서른셋이니까 사 년 뒤면 서른칠, 서른일곱 살이네? 미친. 그러니까 완전 이제 틀딱이 될 때쯤에 이제 이걸 볼 수 있다, 완결을. <clears throat> 그 일단 소감은 마음에 들었어요. 알다시피 유포가 쓰리디를 잘 써가지고 액션씬이 좋잖아. 보면은 이전에 만들었던 뭐 페이트 애니도 그렇고 그 다음에 헤븐즈필 관련 극장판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귀칼이잖아. 보면은 쓰리디를 너무 잘 써서 액션씬엔 확실히 도가 튼 것 같아. 근데 유포가 그건 있어. 얘네 내가 알기론 오리지널은 되게 별로야. 그러니까 한 번씩 보면은 유포빨로 뜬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저는 어느 정도는 동의하는데 어느 정도는 동의하지 않아요. 유포가 내는 그 오리지널이나 이런 거 보면은 얘네는 원작이 필요한 회사 같아. 그러니까 그 원작에 보장된 그 스토리나 전개를 가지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연출의 강점을 극대화시키는 회사로 보여서 일단 원작이 필요한 회사야. 그래서 원작이 유포 덕을 완전 그냥 다 봤다, 이거 이런 것 이런 거는 완전 동의하긴 어려운 것 같아요. 왜냐면 유포도 유포대로 원작이 필요한 회사거든. 아무튼 좀 딴 얘기였고, 그래서 이제 그 무한성 레이드를 간단 말이야. 무한성 레이드를 가는데 그 중간중간에 무한성 씨지가 나오는데 그 트레일러에 나온 거 이게 확실히 쓰리디가 티가 많이 나는데 쓰리디로 만든 만큼 그 웅장함이 있어. 약간 like 인셉션.
실제로 인셉션 같은 거 참고를 많이 했을 것 같아. 그 인셉션도 보면은 꿈에서 빌딩 같은 거 막 쫙 깔리는 씬 같은 게 있잖아. 막 빌딩들 막 접히고 그런 비슷한 느낌으로 그냥 이렇게 막 막 이 뭐라 해야 돼? 가옥? 뭐 이렇게 빌딩? 뭐 하여튼 나무로 만든 빌딩 같은 게 이렇게 쫙 깔리면서 막 지하철 같은 것도 지나가고 막 그러거든. 그게 진짜 무한성이고 보면서 그 생각 들어요. 대체 이 넓이에서 어떻게 귀살대가 상현들을 찾아가는 거지? 근데 내 생각엔 그래. 그것까지 생각을 하면 안 돼. 애니메이션 볼 때. 원래 애니메이션 극장판이라는 게 보통 느끼는 거야. 그냥 필링을 느끼는 게 중요하거든. 그래서 되게 논리적으로 야, 이 넓이에서 어떻게 상현을 찾냐. 이거 그냥 무잔이 그냥 물이랑 밥 안 주고 무한성에 애들 가둬두면 이기는 거 아니냐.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그런 생각을 하고 이런 애니메이션 극장판을 보는 사람들은 되게 재미없게 보는 사람들이야. 이 연출을 그냥 느끼면 되는데 막 논리적으로 <clears throat> 이랬으면 이겼다. 나였으면 이렇게 했을 것이다. 그거는 몰입이라기보단 내가 볼 때 너무 진지한 애들이야. 아무튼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근데 확실한 건 그 쓰리디로 구현된 무한성 아주 오졌다. 그치, 음, 개쩌는군 이러면서 보면 돼요. 그래서 이제 여기 그 메인에 있는 그 탄지로랑 기유가 역시나 이번에도 비중이 크거든요. 근데 원래도 탄지로는 메인에 있잖아, 포스터 나올 때. 그래서 여기 이제 좀 비중이 적은 애들이 있어. 왜냐면 이 무한성에서 이제 상현을 이렇게 파티를 짜가지고 한 파티씩 레이드를 하는 거라 비중이 많은 애들이 있고 좀 적은 애들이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저 개인적으로 이 기유 씨가 되게 오랜만에 이렇게 들으니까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그, 그게 있어요. 그, 이 기유 씨, 어, 어딨죠? 이게 성우 정보 보려면 어디로 가야 되지? 제가 이 기유 씨를 꽤 오랜만에 봐가지고 뭐야 왜 없어? 아, 주 목록에 있겠구나. 토미오카 기유. 여기 성우가 이제 그 사쿠라이 타카히로 씨죠. 페이트 그랜드 오더에서는 멀린을 맡으셨는데 이분이 그 전적이 굉- 굉장합니다. 그래서 요즘 이제 잘 안 보이는데 <laughs> 이게 진짜 문화 차이가 대단한 것 같아요. 이게 왜 약간 우리로 치면은 그냥 교체를 당해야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분 목소리를 꽤 오랜만에 들었는데 또 알다시피 이게 기유가 과묵한 컨셉이잖아요. 얘가 이렇게 말을 잘 안 하잖아. 그래서 또 오랜만에 들었는데 그렇게 또 말을 많이 하진 않은 것 같아. 원래 그런 컨셉이라서. 근데 또 기유는 그 과묵함이 좀 멋있죠. 그러면서 한편으로는 좀 엉뚱한 생각도 하는 것 같고.
그래서 아무튼 이제 쭉 보는데, 음, 이게 예고편에 나온 애들 위주로 전투씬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아카자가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아카자가 진짜 얘가 꽤 멋있어서 좋아해요. 근데 이게 귀칼에 나오는 오니들 특징인데 난 이건 작가가 되게 잘 만들었다고 보거든. 멋있는데 추해. 그러니까 아카자도 보면 자기가 무의 극한을 막 추구한다 그러잖아. 그렇게 막 완전 그냥 가오가 잔뜩 들어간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막상 렌고쿠랑 싸울 때 보면 해 뜨니까 바로 런쳐버리잖아. 온갖 핑계를 대면서. 근데 보면은 무잔도 딱 그거거든. 무잔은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지만 게으르고 나태한 데다가 자기밖에 모르는 나르시스트야. 그래서 되게 추하고 살아온 세월에 비해 약해. 보면 그래. 능력은 사기야. 근데 그런 추함이 되게 좋아. 귀칼이 아무래도 그 조조의 기묘한 모험을 좀 많이 참고한 것 같은 느낌도 받는데, 왜냐면 조조도 좀 그런 느낌이 있거든. 거기도 호흡을 쓰고 그 다음에 보스들이 보면 되게 인간적으로 추하잖아. 나 그래서 무잔이 인간적으로 이렇게 추한 게 되게 마음에 들고, 애초에 밑에 있는 그, 그, 그 상현들도 다 그래. 결국 그 도깨비의 힘에 몸을 맡겨버렸기 때문에 막 거창한 사상들을 얘기하잖아. 도우마도 그렇고 뭐, 뭐 그 카쿠시보도 그렇고 아카자도 그렇고 막 자기들의 가지고 있는 그런 신념을 얘기하지만 결과적으로 존나 추해요. 그냥. 그냥 추해. 근데 아카자도 내가 거기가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. 쿄주로 오니니나레 이러면서 이제 그 쿄주로 존나 꼬시잖아. 근데 그 파트가 성우의 연기도 그렇고 이 새끼가 막 쪼개면서 이제 렌고쿠 유혹할 때가 그게 그냥 그냥 존나 웃겨. 그게 거기가 몰입도 되고 쿄주로 지금 오니가 되지 않으면 죽고 말 거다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이 새끼 막 존나 꼬시잖아. 그 무한열차 편에서 그렇게 막 싸우다가 이제 거기서부터 그 탄지로가 이제 한층 더 강해지기도 하고 또 이제 얘는 그냥 마지막에 런을 쳐버리고 그 렌고쿠가 존나 멋있게 가잖아. 그래서 아무튼 이제 아카자가 메인인데 이게 근데 그건 있다? 여기 이제 보면 이제 막 아카자랑 막 도우마랑 막 이런 이제 그 보스들 나오면서 회상씬이 엄청 많이 나와. 근데 이게 원래 또 일본 만화도 그렇고 또 귀칼 국룰이거든. 귀칼은 원작에서도 회상씬이 꽤 많아. 그래서 이제 아카자, 막 도우마, 뭐 그리고 나머지 막 주들까지 해가지고 이제 그 귀살대랑 이제 그 오니들이랑 가리지 않고 그냥 회상씬이 쭉쭉쭉 그냥 계속 나와. 무한으로. 그래서 이게 좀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.
그러니까 그냥 회상씬 다 빼고 그냥 계속 전투씬만 보고 싶은 사람들은 이 회상씬 왜 나오냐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, 오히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회상씬이 좀 뭐랄까요, 중간중간 분위기 환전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은 하거든요. 그러니까 너무 액션 위주로 가기보다는 오히려 또 그래야 이제 액션씬이 좀 밀도 있게 제작이 되면서 퀄리티도 올라가고, 저는 그런 느낌인데 뒤로 갈수록 회상 파트가 좀 많긴 해요. 그래서 이제 이게 또 갈리던데 찾아보니까. 그래서 울었냐 안 울었냐, 우냐 안 우냐. 저 같은 경우에는 극장에서 우는 파예요. 그러니까 막 통곡을 하진 않고 그 눈물이 이렇게 막 찔끔찔끔 나와. 근데 눈물 나올 때 알다시피 그 다들 아는 그 필살기 있잖아. 눈을 계속 뒤집으면 눈물이 좀 참을만 하거든. 그 완전 그 눈물샘 터졌을 때는 이걸로 안 되는데, 눈물샘이 그러니까 댐이 폭발하려고 하고 댐이 넘치기만 할 때는, 그때는 눈을 좀 연속으로 뒤집으면 버틸만 해요. 그래서 이게 또 스포일러니까 이제 자세히 얘기는 못하겠지만 저는 아카자 때 좀 터져가지고 그 마지막에 이제 필사적으로 눈을 뒤집고 있었어요. 아, 저도 그건 좀 느낀 게 이게 도우마 관련된 파트가 완전 그냥 분리돼 있어가지고 좀 흐름 끊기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도우마랑 이 카나, 이 시노부 관련된 씬이 보면은 무한성 일 편이랑 이 편으로 끝날 것 같거든, 내용이. 근데 이게 완전 분리가 돼 있잖아. 결국 무한성 이 편은 이 년 뒤에 나오니까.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도우마 쪽이 또 되게 중요한 씬들이 많았는데 그게 아예 그냥 이 년 텀을 두고 결론이 나오는 거니까 그거 좀 끊긴다고 느낄 것 같긴 해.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아카자 쪽에다 그냥 몰빵을 친 거지. 나머지는 그냥 양념만 치고 아카자 쪽에다 그냥 몰빵을 쳤다. 근데 아카자가 이게 그냥 싸울 때 보면 아 모르겠어. 그냥 얘한테 꽤 몰입이 많이 돼. 아 몰입이라기보단 그냥 얘가 되게 친근하게 느껴져. 무한열차를 너무 재밌게 봐서 그런가? 오니가 되라 켜주로. 어? 그런 얘기하다 그냥 런을 쳐버리잖아. 그래서 진짜 막 귀살대가 막 피, 피투성이가 돼가지고 싸우는 게 나오는데, 제 개인적으로 점수 매기라 그러면 사 점에 사, 사 점에 오 점 만점에 사 점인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유포가 이제 좀 그게 있다? 유포가 진짜 지금 극장판 애니메이션계 결정판 같거든? 특히 이제 전투씬 필요한 애니메이션 쪽에서. 그러니까 소년 만화계 애니메이션 쪽에서 격, 그 그냥 완전 그냥 완전판 같아요. 완전체.
근데 유포가 좀 그게 있어. 극장판이 지금 약간 정해진 콤보가 있어. 얘네가 쓰는 게. 뭐냐면 일단 시작하잖아? 그러면은 이 에이머나 리사 노래가 나와. 그냥 이 둘, 이 둘 중 한 명 노래를 틀어. 오프닝에서. 오프닝에서 이거 틀고 스텝롤이 나와. 그리고 이제 로고 나오고, 그리고 전투 따다다다닥 하다가 마지막에 가면 그 웅장한 코러스 넣은 배경음 있잖아. 오오오오 막 이런 거나 이제 어어어어 막 이런 이제 그 그 그 그 맨날 정해진 그 브금 있거든. 그거 느낌이 똑같아. 이게 극장판에서 틀어준 게. 왜냐면은 이게 헤븐즈 필 때도 그랬고 귀칼도 그냥 똑같거든 그냥. 그리고 나서 마지막에 다시 또, 또 이제 그 엔딩 나올 때 이 에이머나 리사 둘 중 한 명 노래가 틀고 끝나요. 그러니까 이런 정해진 그 템플릿이 있어, 얘네 뭐 만들 때. 근데 요게 의식하기 시작하면 약간 신경 쓰이는 게, 이게 어차피 우리가 앞으로 귀칼 무한성 이 편도 볼 거고 삼 편도 보러 갈 거잖아? 근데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똑같이 만들 것 같거든? 오프닝 때 이제 노래 하나 나오고 둘 중 한 명 이거 나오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결정적인 순간에 방금 얘기한 대로 이제 코러스 들어간 그, 그 똑같은 목소리에 그게 나오고, 또 이제 <laughs> 똑같은 목소리 엔딩곡이 나오고, 그게 그리고 그 씬들 구성도 좀 비슷한 게 있어. 그러니까 이게 보다 보면은 결국 같은 가게를 가는 거잖아. 이 제작사 걸 계속 보다 보면. 그래서 얘네가 본인들 나름대로 왕도라고 생각하는 일종의 틀이 있는 거야. 템플릿이. 그래서 이거를 말로 다 설명하라 그러면 깔끔하게 설명은 못 하겠는데 의식하고 가서 보면 느낌이 와요. 제가 해필이랑 막 이런 거 다 따라가면서 보면서 느꼈거든요. 예, 맞아요. 성공 공식 같은 거예요. 원래 소년 만화도 보면 흥행 공식 같은 게 존재하잖아. 뭐 점프나 이런 거, 이런 거 보면은 딱 그 느낌으로 얘네도 만드는 거야. 정해진 그 템포대로. 정해진 틀 안에서. 의식을 하면은 조금 불편한데, 근데 제 개인적으로 바라는 거는 그래도 이게 이 년이나 사 년의 텀이 있는 거잖아? 무한성 이, 삼 편이? 좀 더 뭔가 이렇게 새로운 느낌이 좀 들어갔으면 좋겠어. 근데 진짜 지금 약간 연출이나 이런 쪽으로는 그냥 소년 만화 계열 애니메이션의 극장, 그러니까 완전 결정체 같거든? 그러니까 시간 지난다고 여기서 더 좋아질까 싶을 정도로? 좋아진다면 난 딱 그 정도일 것 같은데, 예를 들면 이제 그 쓰리디 그래픽이 되게 잘 만들어도 쓰리디인 게 티가 나잖아요? 근데 야- 만약 더 좋아진다면 쓰리디 티가 덜 나거나 이제 이런 식으로 되겠지. 만약에 좋아진다면. 진짜 연출은 정말 엄청나.
연출은 진짜 엄청나요. 얘네가 그리고 연출에 연출로 만들잖아? 몇 년 뒤에 막 모바일 게임들에 나와. 걔네가 또 그 들고 가거든, 그거를. 아, 그래서 회상씬 많은 거 이런 이런 그런 파트 좀 싫어하는 분들은 뭐 나중에 마밤도 나온다니까 그때 보면 되겠죠. 그러니까 아무튼 이제 회상씬이 많은 거를 그거는 근데 호불호가 갈리긴 할 것 같다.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에는 좀 과해도 별로 상관없다고 느끼긴 하는데, 그러니까 진짜 그냥 액션만 보고 싶은 사람도 있을 수는 있잖아. 근데 나는 일단 회상씬에서 좀 그 눈물샘이 터진 쪽이라 괜찮긴 한데, 그거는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을 것 같네요. 뭐 딱 그 정도? 일단 저는 좋았습니다. 저는 좋았는데 진짜 이거 이 년 사 년 기다려야 끝을 볼 수 있다는 거? 이게 제일 아쉬워요. 와, 이 년 사 년 진짜 어느 세월에 기다리냐.